안녕하세요. 강남담온한의원의 김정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소양인의 어지럼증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소양인 하면 기본적으로 화가 많은 체질이고 음의 진액이 부족한 체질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항상 화의 병증이 많이 생기죠. 그래서 소양인의 어지럼증 하면 머리 쪽으로 화기가 오르고 그 다음에 기혈의 진액이 말라붙어서 우리 목과 머리 쪽으로 올라가는 림프와 진액의 순환이 잘 안 되면서 어지럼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우리 어지럼증의 원인, 뇌와 또 귀의 질환, 또 전신적인 질환들 얘기 드렸었는데요. 그런 문제들 같은 경우는 기혈순환 자체가 안 될 때, 그리고 이 우리 만성적인 염증 같은 경우는 세포의 파괴와 그 다음에 재생이 같이 균형을 잡아야 되는데, 이 화의 질환, 소양인의 화증이 많아지게 되면 염증이 훨씬 빠르게 생성이 되고, 그리고 그 염증들이 잘 가라앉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소양인이시란 분들은 꼭 이 화해병증을 해소하여 주시고, 그 다음에 음의 진액이 부족한 것을 꼭 채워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소양인들 같은 경우는 화해병증이 있다 그러면 변비와 같은 증상들이 잘 생기고, 그 다음에 어 예민해지고, 그 다음에 불면 같은 또 조급해지는 그런 성정들이 잘 생기게 되니까, 그런 성정이 있는 소양인들이라면 꼭 화해병증을 같이 잡아주고 진액을 보충하여서 이 어지럼증을 함께 근본적으로 치료하시기를 바랍니다.